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아일랜드 카로아 카운티에 있는 그 ABP 시범 육우농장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.
네, 저희가 본 영상 자료가 있죠. 농장 운영 방식이랑 또 요즘 중요한 지속 가능성에 대한 내용이 담겨 있더라고요.
맞아요. 이 농장이 보니까 그 낙농가에서 나오는 송아지들을 데려와서 육우로 키우는데요. 여기서 그냥 키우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이걸 좀 더 환경적이면서 또 경제적으로도 괜찮은 시스템으로 만들 수 있을까? 이걸 연구하는 거죠.
네, 아주 흥미로운 접근입니다.
자, 그럼 한번 자세히 들여다볼까요? 일단 농장 규모가 꽤 크더라고요. 280에이커.
네, 한 113헥타르 정도 되죠. 이게 원래는 곡물 키우던 밭이었는데 거기를 다 목초지로 바꾼 거예요.
아, 완전히 용도를 변경했군요. 그러면서 방목 시스템도 새로 만들고요.
그렇죠. 패독 나누고 물 먹는 시설 갖추고. 근데 단순히 소만 키우는 게 아니고 동물 육종 연구도 하고.
목초지 관리나 분뇨 처리, 뭐 이런 것까지 다 신경 쓰는 거죠.
맞습니다. 생물 다양성까지 고려하는 좀 종합적인 시각으로 접근하고 있어요.
이 농장의 핵심 운영 방식, 그걸 낙농교잡 육우 시스템이라고 하던데요.
네, 매년 한 생후 2, 3주 된 송아지들을 한 400마리 정도 사와요. 이걸 이제 암소는 19개월, 거세우는 한 21개월 정도 키워서 출하하는 거죠.
품종도 보니까 앵거스나 헤리퍼드 같은 육용 품종도 있고 또 리무진, 벨지안 블루 이런 유럽 품종들도 섞여 있더라고요.
네, 다양하게 다룹니다. 근데 여기서 좀 재밌는 게 뭐랄까, 일부러 막 최고급 송아지만 골라오는 게 아니에요.
어, 그래요? 보통은 제일 좋은 애들만 데려오려고 할 텐데요.
그렇죠. 근데 여기는 일부러 좀 다양한 품질의 송아지들을 섞어서 구매해요. 이게 실제 농가들의 상황을 좀 더 현실적으로 반영하려는 목적도 있고요.
아하, 연구 목적이 강하군요.
바로 그겁니다. 아일랜드의 그 ICBF라고 소 육종 연합이 있거든요. 그리고 티에가스크라는 농업 연구기관이랑 같이 연구를 해요. 그러니까 다양한 유전 배경을 가진 송아지들이 실제로 어떻게 크는지 데이터를 모으는 거죠.
그럼 특정 씨수소, 그러니까 아빠소 한 마리당 송아지를 여러 마리 데려와서 계속 추적 관찰하는 식이겠네요.
네, 맞아요. 씨수소 하나당 한 15마리에서 20마리 정도의 자식 송아지를 사서 평생 성과를 다 추적합니다.
평생 성과라면 구체적으로 어떤 걸 기록하는 건가요?
농장에 딱 도착했을 때 체중부터 재고요. 젖댈 때 체중, 그리고 그 후로는 매달 몸무게 변화를 다 기록해요.
매달요? 어...
여기서 더 나아가서 일부 소들은 개체별로 사료를 얼마나 먹는지, 또 먹은 사료 대비 얼마나 크는지, 그러니까 사료 효율이죠. 심지어 메탄 배출량까지 재는 경우도 있어요. 아주 정밀하게요.
메탄까지요? 정말 철저하네요.
그렇게까지 하는 이유가 있겠죠, 분명히.
네. 겉으로 보기엔 다 비슷비슷한 뭐 검은 소, 누런 소 이래도 어떤 씨수소한테서 태어났는지에 따라서 성능 차이가 엄청나거든요.
성능 차이라면 예를 들어 성장 속도나 고기양 같은 거요?
그렇죠. 성장률, 도축했을 때 나오는 고기 무게, 도체 중량, 사료 효율 이런 거에서요. 연구해보니 놀랍게도 씨수소를 뭘 선택했냐에 따라서 최종 도체 가치가 최대 200유로까지 차이가 날 수 있대요.
200유로면 우리 돈으로 한 30만 원 가까이 되는 돈인데 와, 씨수소 하나로요?
네, 이게 단순히 돈 문제만은 아니고요.
아, 그렇죠. 성능이 좋다는 게
성능 좋은 소들이 보통 사료를 더 효율적으로 쓰거든요.
네.
그럼 같은 양의 고기를 만드는데 사료가 덜 들고 결과적으로 온실가스 배출도 줄어들 가능성이 큰 거죠.
아하, 경제성이랑 환경성이 같이 가는 거군요.
맞습니다. 그래서 이 농장이 유전적인 데이터에 이렇게 집중하는 거예요. 이게 핵심입니다.
그렇군요. 그럼 이 송아지들 한 25개 농가에서 온다고 했는데 농장에 오면 어떤 과정을 거치나요?
일단 올 때 반드시 아빠 소가 누군지 그리고 어미 소가 새끼 낳을 때 어렵진 않았는지 이런 기록이 꼭 따라와야 해요.
그 기록이 중요하군요.
네, 농장에 오면 한 6주 정도는 대용유, 그러니까 인공젖을 먹고요. 젖 떼고 나서는 한 2, 3주 축사에서 좀 적응하다가 목초지로 나갑니다.
여름에는 계속 풀밭에 있는 건가요?
네, 여름 내내는 이제 구획을 나눠서 풀을 돌아가면서 먹이는 방식, 윤활 방목을 하죠. 이때 보충 사료는 하루 평균 1kg 정도로 최소화하고요.
풀 위주로 키우는 거네요. 그럼 겨울에는요? 추워지면?
보통 11월 중순쯤 되면 다시 축사로 데려옵니다. 겨울 동안에는 이제 저장해둔 풀 사일리지, 사탕무 찌꺼기, 비트, 그리고 배합 사료를 같이 줘요.
겨울엔 아무래도 풀만으로는 부족하니까요.
그렇죠. 근데 여기서 또 하나 관리 포인트가 있어요. 봄이 돼서 다시 풀을 먹기 시작할 때쯤 되면 배합사료 양을 점차 줄여서 아예 끊어버려요.
어, 왜죠? 갑자기 끊으면 소들이 힘들어하지 않나요?
이게 보상 성장이라는 걸 유도하기 위해서예요. 겨울 동안 약간 성장이 억제됐던 소들이 봄에 좋은 풀을 만나면 갑자기 확 크거든요. 그때 사료를 계속 주면 불필요하게 지방만 낄 수 있으니까 사료를 끊어서 풀을 더 잘 먹고 잘 크게 하려는 거죠.
아, 그런 전략이 있군요. 영리한데요?
네. 날씨만 괜찮으면 보통 2월 말쯤 다시 방목 시작하는 걸 목표로 합니다.
이런 연구와 관리를 하는 이 ABP라는 회사의 궁극적인 목표는 뭔가요?
아일랜드 전체 육우산업의 지속 가능성을 높이는 겁니다. 이미 아일랜드가 탄소 효율성은 꽤 높은 편인데 여기서 더 나아가려는 거죠. 유전적인 개선, 사료, 소 건강, 목초지 관리, 뭐 분뇨 처리, 생물 다양성 모든 면에서 더 좋은 방법을 찾고 있는 거예요.
그럼 농가들한테도 뭔가 혜택이 있겠네요. 이런 연구에 참여하거나 결과를 활용하면요.
네, Advantage Beef 프로그램이라는 걸 운영하는데요. 일종의 상생 프로그램이죠.
참여하는 농가들한테는 소값의 최저 가격을 보장해주고요. 또 사육 기술이나 목초지 관리 같은 데 대한 전문가 조언도 해줘요.
오, 실질적인 도움이 되겠네요.
그리고 지속 가능성 목표를 잘 달성하면 킬로그램당 20센트씩 보너스도 줍니다. 농가들이 자발적으로 참여하도록 유도하는 거죠. 그러면서도 사료는 어디서 사든 상관없게 하는 등 운영의 자율성은 보장하고요.
그럼 이 시범 농장에서 나온 연구 결과들, 예를 들어 어떤 씨수소가 좋은지 이런 정보도 다 공유가 되는 건가요?
네, 그럼요. 가장 좋은 인공수정용 씨수소 목록 같은 형태로 만들어서 농가에 제공할 예정이고요. 농장 운영하면서 얻은 노하우나 뭐 성공 사례, 실패 사례까지도 다 정기적으로 공유할 거라고 합니다.
오늘 들어보니 이 ABP 시범 농장 정말 데이터에 기반해서 굉장히 정밀하게 접근하고 있네요. 이게 결국 수익성하고 친환경 두 마리 토끼를 다 잡는 길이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
그렇죠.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만한 점이 있는 것 같아요.
어떤 점이죠?
앞으로 이렇게 송아지 한 마리 한 마리의 유전 정보나 성장 데이터 추적이 점점 더 중요해진다면 송아지를 처음 공급하는 낙농가랑 또 그걸 사서 키우는 육우농가 사이의 관계는 어떻게 바뀔까요? 단순히 송아지를 사고 파는 걸 넘어서 이 데이터의 가치를 어떻게 공유하고 활용할 것인가, 이게 앞으로 축산업의 모습을 꽤 많이 바꿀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거든요. 이 점을 한번 고민해 보시는 것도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.